안녕하세요. 저희는 뚜식이 캐릭터를 만들고 기획, 연출, 편집, 작가, 성우 등을 하고 있는 저는 남뚜.
저는 여뚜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저희 뚜식이 채널도 멤버십이 출시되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을 받아볼 수 있어요. 어떤 게 있죠, 남뚜님?
영상 우선 시청권과 각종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추첨을 통해 굿즈를 보내드린다든지 뚜식이 책 신간이 출시되면 사인 도서를 보내드린다든지,
여러분들의 사진을 보내주시면 뚜식이 그림체로 그려서 보내드린다든지 이런 추첨을 통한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또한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에서는 남뚜 여뚜와 소통하고 여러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룰 예정입니다.
비하인드 스토리는 저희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가을이 성우분과 함께합니다. 가을이 성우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을이 성우입니다.
가을이 성우분이 뚜식이에 나오는 캐릭터 성대모사를 잘해요. 해주실 수 있죠?
네, 로또님들을 위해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할아버지.
난 안해 안해. 모두 다 밥 잘 챙겨 먹고 건강해. 알겠지?
봉대 엄마도 해주세요.
허허허허. 여러분, 봉대 엄마요. 반가워요.
봉구도 해주세요.
아이야, 뚜식아, 잠 좀 그만 자고, 산책 좀 가자, 이.
가을이 엄마도요.
뚜식아, 뚜순아, 가을이 좀 맡길게.
네, 이렇게 가을이 성우도 멤버십 회원 전용에서는 함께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우리 로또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핫뚜!
컷!